안녕하세요. 종목 분석하는 김빅토리 시나리오입니다. 해당 종목을 분석하여 앞으로 그 종목의 주가 전망을 시나리오 매매를 통해 시장에서 예측 가능한 적중 확률을 높이고자 분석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사월 오일 월요일 김빅토리 타짜반, 그냥 줄여서 토리반으로 부를게요. 오전에 매매한 시초가 매매와 장중단타 매매일지 복기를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 더 좋은 종목 분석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시초가 매매 일 번은 금강철강입니다. 금강철강은 제가 유튜브에서 사월 이일 상한가 간 종목으로 제가 집중 분석했는데요. 금강철강이 사월 이일 세 시 오십육 분에 공시가 하나 떴, 떴습니다. 그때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의 내용으로 어, 이 금강철강 이 회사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그 사외이사 세 명이 서울대 법대 출신이 아니다란 이유로 단일가 거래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서 엄청난 변동폭을 줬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네 시 십 분에 거의 하한가 가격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종목은 윤석열 관련주로서 맨 처음부터 서울대 법대가 아니라 윤석열의 고등학교 충암고 때문에 이 종목이 어, 윤석열 관련주였습니다. 그 금강철강의 임원 중 한 명이 어, 충암고 동문이란 사실 때문에 윤석열 관련주를 엮인 종목입니다. 그래서 단일가에서 하한가, 하한가 가격까지 떨어졌지만은 어, 다시 어, 상한가에 안착했습니다. 이 종목도 월요일 날에 어, 상당히 변동폭이 클 것 같아서 어, 제가 어, 준비하고 대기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 시초가 일 번 금강철강을 아, 제가 주문 어, 숫자 입력을 오타가 생겨가지고 구천삼백팔십 원을 넣는다는 게 팔천삼백팔십 원이 어, 제가 입력을 시켜가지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어, 일단 체결됐으면 어, 제가 실수가 아니었으면은 어, 최고 수익 실현 어, 아침 아홉 시 삼십구 분에 만 사백 원까지 올라가서 십일 퍼센트까지 어, 수익률 줬던 종목인데, 어, 제가 오타로 어, 일 번은 일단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시초가 매매 이 번 에스지충방입니다. 에스지충방도 사월 이일 그 제가 유튜브에서 이 종목에 대한 분석을, 어, 올렸습니다. 이 종목이 어떤 증권 뉴스에 따르면은 자동차 테마와 그 다음에 김동연 전 총리와 연관된 테마에서 상한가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지만요. 제가 공부한 자료에 따르면, 어, 이 에스지충방이 요즘 최근에 윤석열 관련주로 엮여져 있습니다. 어, 윤석열 부친이신 윤기준 연세대 명예교수, 이분의 출신지가 충남 논산 공주 출신입니다. 이제 에스지그룹이 충청도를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에스지충방 이 종목이 윤석열 관련주로 엮인 종목이었습니다. 하여튼, 어, 이 종목도 마찬가지, 어, 우리 토리반은 아침 아홉 시에, 어, 사천구십 원 마이너스 영 점 팔오에, 어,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체결되고, 어, 아침 아홉 시 사십육 분에, 어, 사천팔백이십 원 십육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요. 우리 매수가 대비 수익률은 십칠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우리 토리반은, 어, 수익 실현을 이, 삼 퍼센트 정도, 어, 오르면, 어, 첫 번째 분할 매도, 그 다음에 또 오르면 분할 매도로 해가지고 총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분할 매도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시초가 매매 삼 번 에이티넘인베스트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사월 이일 상한가 나온 종목 분석에 제가 집중 다뤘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미국 나스닥 상장 소식에 두나무 지분을 갖고 있는 한 육 퍼센트 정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틀 연속 상한가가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금요일 날에 우리 토리반이 매매를 해서 또 수익 실현 크게 줬던 종목입니다. 수익 실현이 최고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라왔던 종목인데, 마찬가지 오늘 월요일에도 틀림없이 변동폭을 보여줄 것을 예상하고 매수 타이밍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 종목은 아침 아홉 시 일 분 육천백사십 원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상황에서 우리 토리반은 매수 동참을 했습니다. 체결되고 아침 아홉 시 오십이 분에 육천구백 원 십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네요. 우리 매수가 대비 수익률은 십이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시초가 매매가 끝나고 장중 단타로 네 번째 진행했던 종목이 TS인베스트먼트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사월 이일 상한가 종목으로 제가 집중 분석 다루었던 내용입니다. 이 종목도 두나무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라 시장에 요즘도 핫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월요일에도 최대한 저점을 잡고자 타이밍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토리반은 육천칠백칠십 원, 이 점 사 퍼센트에 아홉 시 칠 분에 진행했습니다. 체결이 되고 아홉 시 이십삼 분 칠천삼백 원까지 팔 점 사칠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수익률은 한 육 퍼센트 정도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에이티넘인베스트 종목이, 어, 또 상당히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우리 토리반은 육천팔십 원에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에 진입을 하고 아홉 시 오십이 분에 또 최고가 육천구백 원 십일 점 일 퍼센트까지 나왔던 종목이었습니다. 우리 매수가 대비, 어, 수익률은 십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던 종목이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사월 오일 월요일 토리반 시초가 매매와 장중단타 매매일지 복기를 하였습니다. 문의사항은 네이버 카페에 김빅토리 주식타짜 검색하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종목 분석 및 더 다양한 종목을 공부하시길 원하시는 분도 네이버 카페 검색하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 더 좋은 종목 분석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